부정사의 문법적 의미는 미래 의지입니다. 쉽게 말해 앞으로 할 일이나 일어날 일을 말합니다. 앞으로의 일이니 상황에 따라 앞으로의 일에 대해 생각해 보지 않을까요? 판단하지 않을까요? 미래의 일을 생각해 본다, 평가한다, 판단한다입니다. 부정사에는 판단이라는 서법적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영어도 사람이 쓰는 말입니다. 들여다보면 보입니다. 암기할 생각은 아예 하지 마시고요.
It is difficult for me to go there.
It is difficult for me to go there.
위 예문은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들여다보면 온통 판단입니다. 쉽다, 어렵다, 형용사 difficult부터 판단과 관련된 형용사고요. For me, 나에게 to me와는 다릅니다. 다른 사람은 쉬울지 몰라도 상대적으로 나에게는 이라는 말입니다. 이때 me는 상대적인 me입니다. 판단이 주관적이라 상대적으로 말한 것입니다. 가주어 진주어 구문의 핵심은 다름이 아니라 주어로 부정사가 쓰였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주어입니다. To go there, 그곳에 가는 일에 대해 생각해 본다. 그곳에 가는 일에 대해 평가한다. 판단한다입니다. 위 예문은 화자가 주관적으로 그곳에 가는 일을 평가하고 상대적으로 가기가 어렵다고 판단한 말입니다. 그거 나한테는 어려워. 그곳에 가는 거 말이야. 이렇게 해석되는 이런 말인 것입니다. 판단은 주관적이라 영어는 문두에 대놓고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간접적으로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말합니다. 주어가 길어서가 아니고요. 부정사와 판단, 판단의 부정사 확실히 인식하셨죠? 다음 예문은 보통 문법책에 too to 용법으로 나오는 문제의 문장입니다. 유심히 보세요.
This stone is too heavy for him to lift.
This stone is too heavy for him to lift.
This stone is heavy. 이 돌은 무겁다. 아주 쉬운 그냥 할 수 있는 말이죠. 형용사 heavy 앞에 부사를 써서 heavy를 수식해 볼까요?
Too는 너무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부사 하나 넣어서 This stone is too heavy. 이 돌은 너무 무겁다. 이 또한 그냥 할 수 있는 말이죠. 말이 끝났습니다. 이것으로 온전한 문장입니다. 부사가 부사인 이유, 온전한 문장 뒤에 덧붙어 부연해서 부사죠. 위 예문은 온전한 문장이니 강조합니다. 이제부터 어떤 말이 나오면 모두 부사어입니다. 또 강조합니다. 추가적인 말이 있으면 부연하고 싶으면 온전한 문장 뒤에 부사어를 덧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자, 중요한 순간입니다. To lift, 부사어로 부정사가 덧붙었습니다. 판단의 부정사, 이때 부정사 to lift는 판단의 의미로 요컨대 들기에로 해석됩니다. 위 예문은 판단하건대 이 돌은 들기에 너무 무겁다라고 화자가 판단한 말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냥 할 수 있는 말, 기본적인 온전한 문장 뒤에 to lift를 이 한마디만 덧붙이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누가 들기에 이 말을 하고 싶으면 위와 같이 for him을 또 덧붙이면 됩니다. 이해하고 나면 위 예문은 저절로 외워집니다. 기본적인 말에 추가적인 말을 덧붙이기만 하면 되니까요. 한편 too는 수식어입니다. 무겁다, 너무 무겁다 정도의 차이일 뿐 too를 꼭 쓰라는 법은 없습니다. 안 써도 됩니다. 형용사를 강조하는 말일 뿐 too는 한낱 수식어일 따름입니다. 게다가 하도 too to 하니까 too만 쓰는 줄로 오인하는데요. 수식어로 too만 쓰라는 법도 없습니다. 돌을 들기에 a little heavy, 좀 무겁다고 말할 수도 있죠. Too to라는 선입견에 갇혀있지 마시고요. 다음 예문도 유심히 보세요.
There was too much snow to go out.
There was too much snow to go out.
Much는 한정사고 snow는 명사입니다. 얼마든지 위 예문과 같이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too to 용법 하면서 암기할 일이 아니죠? 문제는 너무 무엇해서 무엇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인데요. 해서는 이유죠. 판단이 아니죠. 더 큰 문제는 할 수 없다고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너무가 지나치다, 넘치다 라는 부정적인 뉘앙스라 too를 쓰면 앞선 예문은 돌을 들 수 없다는 부정적인 결과를 내비치게 됩니다. 하지만 내비칠 뿐이지 부정적인 결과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돌을 들 수 없는지는 실제로 돌을 들어봐야 알죠. 앞선 예문은 판단하는 말이지 결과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But I can do. 하지만 돌을 들 수 있어. 긍정의 말이 얼마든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과는 상황의 문제인 것입니다. 앞선 예문은 판단에 중점을 둔 말, 결과에 중점을 둔 말은 따로 있습니다. 다음 예문을 유심히 보세요.
This stone is so heavy that he can't lift it.
This stone is so heavy that he can't lift it.
So that 구문 바로 위 예문입니다. 결과에 중점을 둔 말로 돌을 들 수 없다고 결론이 난 문장입니다. That 이하는 결과부사절입니다. 판단, 들기에는 돌이 무겁다 라는 말과 결과, 무거워 돌을 들 수 없다 라는 말은 같지 않습니다. 쓰는 상황도 다릅니다. 구별해야겠습니다. 여기서는 so가 매우라는 뜻의 부사지만 so는 그래서라는 뜻의 접속사로 that절과 잘 어울립니다. That절과 어울릴 때는 too나 very를 쓰지 않고 연결 기능을 내포한 so를 씁니다.
She is old enough to marry.
She is old enough to marry.
Enough to, too to의 반대말입니다. 긍정적인 결과를 내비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하나. 수식어인 부사 too는 형용사 앞에 쓰지만 부사로 쓰인 enough는 형용사 뒤에 씁니다. Enough money, 충분한 돈. enough는 형용사가 아닌 수식어가 아닌 앞에서 명사를 한정하는 한정사고 관사와 같은 한정어입니다. Enough가 부사로 쓰일 때는 동사 형용사를 앞에서 수식할 수 없고 뒤에서 설명합니다. 잘 알고 계시죠? 수식은 앞에서, 뒤에서는 설명. 수식어인 부사 too는 생략할 수 있지만 부사로 쓰인 enough는 설명어이므로 생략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He could be rude enough to do so.
He could be rude enough to do so.
부사 enough가 뒤에서 형용사 rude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례가 충분, 그렇게 할 정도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화자가 판단하되 어떤 일에 대해 판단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사람에 대해 판단합니다.
He was foolish to do such a thing.
He was foolish to do such a thing.
He가 어리석었다고 사람에 대해 판단하고 있습니다. 말이 끝났습니다. 이것으로 온전한 문장입니다. 온전한 문장 뒤에 부사어로 부정사 to do가 덧붙었습니다. To 이하는 he가 어리석었다고 판단한 근거가 되는 일이죠. 그런데 근거가 되는 일을 들여다보면 he가 그런 짓을 한 것에 대해 화자가 평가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사로 표현한 것입니다. He가 한 그런 짓을 평가하고 판단한 후 그것을 근거로 판단과 관련된 형용사 foolish로 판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He was a fool to do such a thing.
He was a fool to do such a thing.
Foolish는 형용사고요. A fool, 명사가 보이시죠? 형용사와 뜻이 같은 명사면 위와 같이 명사 뒤에서도 부정사로 판단의 근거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부정사가 명사 뒤에서 설명하니까 형용사적 용법이 되죠. 하지만 주의할 점은 뒤에서 명사를 설명하더라도 판단의 근거로 하다니 이렇게 부사적 의미로 해석합니다. 예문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I'm pleased to help you.
I'm pleased to help you.
It's my pleasure to help you.
It's my pleasure to help you.
이 예문은 둘 다 도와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라는 말입니다. To help가 형용사 pleased 뒤뿐 아니라 명사 pleasure 뒤에도 쓰이고요. 이 역시 판단의 근거로 도와드리게 되어 이렇게 부사적 의미로 해석합니다. 부정사가 명사 뒤에 있지만 부사적 의미로 해석, 대부분 사람이 잘 모르는 내용입니다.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You're certain to win.
You're certain to win.
You're certain of winning.
You're certain of winning.
부정사가 쓰였고 동명사가 쓰였습니다. Certain 대신에 sure를 쓸 수도 있습니다. 두 예문 모두 승리를 확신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확신의 주체가 다릅니다.
부정사, 화자가 상대방이 이길 것으로 판단, 확신의 주체는 화자입니다. 네가 이기기에 확실하다. 화자가 판단하고 있죠? 그래서 부정사, 네가 분명히 이길 거야 라는 말입니다. 동명사, 소유의 of, you가 winning을 소유, you가 winning을 확신. 너는 승리를 확신하고 있구나 라는 말입니다. 확신의 주체가 상대방입니다. 이해되셨죠? 매우 중요한 설명이 나옵니다. 집중하시고요.
You are kind.
You are kind.
칭찬이라도 you're kind 이렇게 대놓고 직접적으로 말하면 오히려 듣기에 거북할 수도 있습니다. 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친절합니다. 이 말을 면전에 대놓고 말할 때가 얼마나 있을까요?
It's kind of you.
It's kind of you.
해서 It's kind of you. 당신은 친절하군요. 이렇게 간접적으로 말합니다. 이때의 전치사 of는 소속의 of입니다. kind가 속한 곳이 you, you는 kind의 주어입니다. 말이 끝났습니다. 이것으로 온전한 문장. 이제부터 없던 말이 나오면 부사어. To help me. 온전한 문장 뒤에 덧붙은 부사어입니다. 앞서 살펴본 판단의 근거가 되는 말입니다. 자, 그럼 위 예문을 가주어 진주어 구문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다음 두 예문을 유심히 보세요.
It's kind of you to help me.
It's kind of you to help me.
It's difficult for you to help me.
It's difficult for you to help me.
껍데기를 보면 위 두 예문은 if부터 시작해서 부정사까지 정말 똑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문법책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kind와 같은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을 뜻하는 형용사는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낼 때 for가 아닌 of를 쓴다. 여전히 이렇게 가르치고 아직도 이렇게 배웁니다. 새마을 운동하던 70년대 영어 문법 언제쯤 사라질까요? 껍데기와 알맹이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1번 of는 부정사가 나오기 전에 나온 말입니다. 부정사 때문에 쓴 말이 아닙니다. 부정사를 쓰든 안 쓰든 부정사와 상관없이 of는 간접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쓴 말입니다. You는 kind의 주어입니다. To help의 주어가 아닙니다. 이것으로 온전한 문장이고 문장이 끝났습니다. 뒤에 무슨 말이 덧붙건 of와는 상관없습니다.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낼 때 of를 쓴다. 1번의 to help는 부사어입니다. 부사어가 주어를 갖는다. To help는 you를 설명하는 말이 아닙니다. 1번은 네가 나를 도와주는 것은 친절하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부사의 대상은 동사나 형용사. To help는 부사어로서 형용사 kind에 대해 부연하는 말입니다. 당신은 친절하다. 어떤 근거로 나를 도와주다니. 이렇듯 to help는 부사적 의미로 해석되는 부사어입니다. 2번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명사적 용법의 부정사입니다. 1번은 부사적 용법의 부정사입니다. 애당초 용법부터 다릅니다. 2번의 to help는 네가 나를 도와주는 것은 이렇게 해석되는 진주어입니다. 생략할 수 없는 말입니다. For you는 부정사 to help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오롯이 부정사 때문에 쓴 말입니다. To help me를 둘 다 생략해 볼까요? 어떤가요? To help me를 1번은 생략해도 부사어라서 완전한 문장입니다. 하지만 2번은 생략하면 주어라서 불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1번은 you가 kind이지만 2번은 you가 difficult가 아닙니다. 1번은 of you to help me is kind로 바꾸면 to help me가 부사어라서 말이 안 됩니다. 하지만 2번은 for you to help me is difficult로 바꿔도 to help me가 주어라서 말이 됩니다. 위 두 예문은 위와 같이 의미적으로 끊어지는 곳이 다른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전치사의 성격이 다릅니다. 1번의 of는 앞말과 뒷말의 격관계를 나타냅니다.
요컨대 of는 격이라는 명사문법에서 배우는 말입니다. 부정사와 관련해 배우는 말이 아닙니다. 부정사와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번에 for는 판단의 부정사와 관련해 상대적이라는 의미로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냅니다. 여러분, 위 두 예문 껍데기와 알맹이의 차이가 이토록 많이 납니다. 구문적으로 완전 딴판인 별개의 문장인 것입니다. 영어문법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It was careless of you to leave the door unlocked.
It was careless of you to leave the door unlocked.
네가 부주의했구나. 상대방이 무안하지 않게 위와 같이 간접적으로 표현. 온전한 문장 뒤에 추가적인 말, 부연하는 말, 부사어를 덧붙임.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완벽히 이해하셨죠? 부정사 동명사와 관련해 아직 못 다룬 내용은 부정과 시제입니다. 부정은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부정사 동명사의 두 가지 시제, 단순형과 완료형은 수동태에서 수동형과 함께 다루겠습니다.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까지 구동사를 제외하고 영어 문장 구조와 관련해 나올 것은 다 나왔습니다. 서술식 영어 문장 구조에 대해 마무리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초급에서 중급으로 올라설 때도 되었습니다. 세 편의 영상이 업로드됩니다. 영어를 못하는 두 가지 이유, 영어의 메커니즘, 유레카. 영어문법은 때가 되면 한 번씩 올라서야 합니다. 이제는 때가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